네, 회계처리 규정 이번엔 동일한 회계정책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연결 실체는 여러 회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실체, 그러니까 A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지배기업이면 회사가 B, C, D, E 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같은 경우는 200개 정도 될 거예요. 그 지분법 해서 200개 넘을 수도 있고, 한전도 뭐 100개 넘고, CJ 제당도 100개 넘고 200개 넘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많은 회사들이 연결 그 종속기업이 많은데, 그 종속기업들이 한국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제 고급회계 책 보면 주로 한국하고 미국에 있는 회사만 주로 다루는데, 대부분 한국이죠, 한국. KRW만 다루는데 실제로 실무에 나가면 해외 법인들 종속기업이 더 많습니다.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회계 정책이 각 국가의 local GAAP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상장회사지만 해외에 나와서는 주로 상장회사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각각의 local GAAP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계 정책이 지배회사하고 종속회사하고 차이 나는 경우가 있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합치면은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차이 나는 회계 정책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회계 정책을 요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결실체를 구성하는 기업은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거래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KIFRS를 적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결실체 회계 정책과 일치하도록 재무제표를 수정하여 연결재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연결재무제표를 수정해야 되는데 그럼 누가 수정하냐? 대부분 이제 종속기업들이 이제 수정을 하게 됩니다. 종속기업들한테 우리가 연결하게 되면 종속기업한테 템플릿 줘서 그쪽에 이제 거래를 수정하게 됩니다. 왜냐면 종속기업이 자신의 거래를 알기 때문에 그쪽에서 수정하는 거고, 종속기업의 이제 회계 능력이 좀 떨어지면 최종 지배 기업이 이제 수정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회계 정책이 일치되도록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측정입니다. 측정은 이제 지배력을 획득하는 시점부터, 당연히 지배력을 측정하는 시점부터 연결실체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 지배력을 상실하기 전까지 연결재무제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종속기업의 수익과 비용을 연결재무제표에 포함한다는 거고, 획득하는 시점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배력을 4월 1일 날 획득한다. 그러면 종속기업도 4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이때에 수익 비용을 갖고 오는 겁니다. 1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는 투자자본 상계에서 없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취득일로 연결 포괄 손실 인식된 감가상각비는 취득일에 연결재무제표에 인식된 감가상각 자산 공정가치에 기초한다. 뭐냐면 이제 우리가 취득일에 사업결합할 때 이제 했는데 잔고금액이 이때 10,000원이고 공정가치가 20,000원이면 20만원 기준으로 우리가 감가상각을 한다는 개념이에요. 당연하죠. 사업결합할 때 인식했던 금액으로 우리가 합니다. 네, 잠재적 의결권은 현재 소유지분을 기초해서 하는 겁니다. 잠재적 의결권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연결 범위 판단할 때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 연결 범위를 판단할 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매번 결산하기 전에 잠재적 의결권에 평가를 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평가, 우리 잠재 의결권 행사할 수 있는지를 계속 평가를 하는 거고, 지배 비지배를 그 우리가 이제 배분하는 그 지분율 기준은 현재 기준으로 그 지배하고 비지배를 가져가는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현재 기준으로 청산했으면 어떨까? 청산했으면 현재 지분율 기준으로 이제 청산을 배분해야 되니까 현재 기준으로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적 의결권과 그 밖에 파생상품의 행사 가능성, 전환 가능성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보고기간 종료일은 아까 이제 회계정책하고 이제 맞물리는데, 실제로 이제 보고기간 종료도 회계정책 일부니까 우리가 그 회계정책과 마찬가지로 보고기간도 그 우리가 이제 그 종속기업, 아니 지배기업의 종료일로 우리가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연결재무제표 작성할 때는 지배기업과 종속기업의 재무제표는 보고기간 종료일이 같은 게 원칙입니다. 같은 게 원칙인데 다른 경우도 있어요. 다른 경우도 있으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반영을 해줘야 됩니다. 반영을 종속기업의 재무정보를 연결재무를 할 수 있도록 같은 보고기간 종료로 추가 재무정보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무적으로 적용할 수 없는 경우는 작성하지 않는다는 거고, 좀 봐준 거죠. 그다음에 어떠한 경우라도 종속기업의 재무제표일과 연결재무제표 차이는 3개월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보고기간의 길이와 재무제표 차이는 기간마다 같아야 된다. 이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 재무제표 차이를 인정해주는 건 3개월이다. 3개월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고, 실무에서는 대부분 다 그 우리가 종료일을 일치시켜서 다 처리합니다. 처리하고 실제 그 회사 그 종속기업이 그 기간을 달리해서 주면 우리가 중요한 이벤트는 반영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게 이제 비지배 지분입니다. 비지배 지분. 비지배 지분은 이제 지분율 100% 미만일 때 나타나는 거고, 그다음에 그 우리가 지배기업의 소유주 지분과 구분해서 이제 별도로 표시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당기순이익하고 기타 포괄손익도 각각 그 지배하고 비지배로 쪼갭니다. 네, 보고기업은 비지배 지분 부의 잔액이 되더라도 우리가 그 소유주와 비지배 지분을 귀속시킵니다. 이거는 연결실체, 우리 앞에 연결 이론에서 봤던 연결실체 이론, 연결실체 이론을 우리가 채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배하고 비지배가 같이 경영한다는 개념으로 있기 때문에 비지배한테도 부의 비지배 지분을 인식하는 거고, 아까 지배기업 이론에서는 우리가 이제 비지배 지분을 부채를 받잖아요. 부채를 받기 때문에 부채에는 마이너스 부채가 있을 수 없으니까 그 지배기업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부채는 없기 때문에 부의 비지배 지분은 없습니다. 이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분율이 이제 처음 그 지배력 획득한 다음에 비지배 지부와 비지배하고 비지배 주주하고 이제 지배 주주하고 이제 그 주식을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서로 사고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지분율이 이제 변동할 수가 있어요. 지분율이 변동된 경우는 주주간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가 손익거래로 보지 않고 이제 자본거래로 보는 겁니다. 예, 보시면 보고기업은 비지배 지분의 조정금액과 지급항을 수취한 대가의 공정가치 차이를 자본으로 직접 인식하고 지배기업 소유주한테 귀속시킨다. 그래서 주주 간의 거래는 우리가 이제 자본거래로 보기 때문에 손익으로 인식하지 않고 차이가 우리가 이제 바로 자본에 인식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계정에 대해서 어떤 계정을 쓰라는 말은 그 기준서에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실무에서는 자본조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본잉여금이라든지 다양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배력 상실인데, 우리가 이제 지배력 상실일 때는 그 지배력 취득할 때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배력 취득할 때는 우리가 종속회사의 자산부채를 인식했잖아요. 그러니까 지배력이 상실되면 기존에 갖고 있던 우리가 종속기업의 자산부채를 다 제거를 해줍니다. 다음을 제거한다. 종속기업의 자산과 부채의 장부금액을 다 제거를 합니다. 우리가 기존의 연결재무제표 상에 있는 금액을 다 제거하는 거고, 비지배 지분도 사업결합할 때 생겼잖아요. 제거하니 우리 지배력 상실하면 당연히 같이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배력을 또 행사하면서, 지배력을 상실하면서 우리가 이제 기존에 투자자본 상계로 제거했던 그 투자 주식이 있어요. 투자 주식의 그럼 이제 기존에 이제 제거했던 걸 살려줘야 됩니다. 투자 주식을 살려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공정가치로, 우리가 공정가치로 살려주는 겁니다. 어떻게 했냐면 지배 상실은 종속기업 자산, 종속기업 부채, 그 다음에 비지배 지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투자 주식 우리가 다시 살아나잖아요. 기존에 이제 우리가 주식을 뭐 다 처분했다 그러면 뭐 살릴 거 없는데, 우리가 주식 중 일부를 다 처분했다 하면 우리가 투자 주식 생깁니다. 투자 주식 공정가치를 합니다. 공정가치. 공정가치를 하고, 여러분이 주의하실 게 종속기업 관련된 그 자본계정 중에 우리가 이제 자산하고 같이 종속된 자본계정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기타 포괄손익 쪽에 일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종속기업 쪽에 기타 포괄 일부 자본 계정들이 그 제거됩니다. 그럼 이 차이가 처분손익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거하는 거는 종속기업의 자산, 영업권 포함하죠. 영업권 왜 포함합니까? 영업권은 귀속이 종속기업이라고 제가 이제 사업결합할 때 설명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속기업 자산을 포함해서 제거합니다. 자산 부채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비지배 지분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인식하는 거는 우리가 처분하면서 받는 게 있으면 인식하라. 투자 주식도 인식하라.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 주의할 거는 종속기업 관련해서 자산과 관련된 우리가 그 기타 포괄 계정들이 있으면 그 얘는 이제 종속된 계정이기 때문에 같이 제거를 해줍니다. 아, 여기 이제 나오네요. 종속기업과 관련해서 기타 포괄 손익을 인식한 금액을 당기손익 재분류하거나 회계 기준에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직접 잉여금으로 대체한다. 요게 이제 잊어먹을 수 있습니다. 요게 실무에서 놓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런 차이는 손익으로서 우리가 당기손익을 인식한다는 거고, 또 요 내용은 제가 설명드렸고, 요 내용이 이제 중요합니다. 요 내용이 우리가 지배력 상실한 경우 그 종속기업 관련 기타 포괄손익 인식한 모든 금액을 지배기업이 관련 자산 부채를 직접 처분한 경우와 같이 우리가 회계 처리합니다. 요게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연결재무제표를 실무에서 어떻게 하냐면 연결 범위하고 이제 판단을 합니다. 실제로 연결 범위를 판단하고 그다음에 준비를 합니다. 준비. 실제로 여기 여러분들 교과서는 잘 안 나오는데 우리 합치려면은 계정 체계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실제 근데 회사들이 그 시스템으로 이제 ERP를 다 쓰기 때문에 그 계정 체계가 다릅니다. 계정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그 표준 우리가 COA 계정이라고 그러는데 표준 연결 계정을 만들어서 그 회계 정책을 일치할 때 다 만듭니다. 그래서 연결 범위 판단 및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합칩니다. 개별 재무제표를 받아서 합치고, 그 다음에 회계기준 기준 차이 조정, 아까 회계정책 차이 조정하는 걸 하고, 그 다음에 해외법인 같은 경우는 환산도 해야 됩니다. 환산도 하고 합치고, 그 다음에 내부거래 대사비 상계. 여러분들이 이제 요 개념들은 실제 내부거래를 여러분들이 내부거래를 제거하려면 내부거래가 어떤 내부거래인지 알아야지 이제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부거래를 대사를 한다고 표현합니다. 내부거래 대사. 요 단어는 여러분들이 고급회계 책은 잘 안 들어보셨을 텐데 실무에서는 내부거래를 대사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대사에서 동일한 거래를, 그러니까 동일한 거래라고 생각하는 거를 제거하고 관련된 미실현 손익을 조정합니다. 그러면은 내부거래 다 제거된 상태고, 이 상태에서 그 독립된 내부거래가 제거된 각 회사의 고유의 영업손익, 당기손익이 나오게 됩니다. 당기손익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지배하고 비지배로 그 배분하는 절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이연법인세 조정도 하게 됩니다. 이 이연법인세 조정은 내부거래 제거할 때 이연법인세 조정 아니고 다른 겁니다. 실제로 내부거래 미실현 조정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이연법인세 조정을 한번 하고 최종적으로 이연법인세를 합니다. 뭐냐면 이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연결 이연법인세 얘기할 때 한번 더 설명해 드릴 텐데, 고급회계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투자 주식하고 우리가 연결 쪽하고 그 차이가 나올 수가 있어요. 차이가 나면 이연법인세 효과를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결기준서 맨 마지막에 설명하는 게 이제 투자기업 관련해서 연결하고 당기손익하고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배기업은 자신이 투자기업에 해당하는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가 투자기업으로 하면 실질 투자자산은 공정가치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기업은 연결을 제외하는 겁니다. 공정가치로 우리가 하기 때문에 투자기업이라면 연결해서 그 각각의 자산부채를 장부가에 보여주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투자기업을 해당하면 연결을 제외해주는 거를 기준서에 이제 도입한 겁니다. 네, 이제 그 연결 기준서 관련된 우리 이제 그 지문 기출문제, 계산 문제 말고 기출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연결 재무제표 작성에 관한 설명 중에 대한 거고, 주로 이제 지배력의 문제는 많이 안 나오고 작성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회계정책, 종속기업의 채택 회계정책이 연결재무제표 채택한 회계정책 다른 경우는 일치시켜야죠. 회계정책 일치시키도록 종속기업의 재무제표 적절 수정해서 연결재무제표 작성한다. 맞는 거, 옳지 않은 겁니다. 보유기업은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 구성 요소를 지배하고 비지배로 이제 귀속시키는데, 비지배 지분이 부의 잔액이 되는 경우는 총 포괄손익을 모두 지배기업의 소유주한테 귀속시킨다. 이거는 틀린 겁니다. 이거는 예전에 KIFRS 도입하기 전에 예전에 이제 그 한국 기업 회계 기준 있을 때 우리가 KIFRS 도입 전에 있던 문장입니다. 그래서 몇 번 많이 바뀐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IFRS만 공부하기 때문에 뭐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틀린 거고, 연결 실체 이론이기 때문에 똑같이 인식한다는 거고, 종속기업의 취득에서 발생하는 영업권에 대해서는 위험보험세 부채를 인식하지 않는다. 사업결에 관한 내용이 맞는 거고, 연결 현금표 작성 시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력 획득비 상실에 대한 총 현금은 별도로 표시하고 투자활동을 분리한다. 이건 우리가 이제 그 기준서 재무제표 표시의 작성 방법, 현금표 작성 방법 이쪽에 있습니다. 연결 기준서에는 나오지 않고 다른 기준서에 있습니다. 지배를 상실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종속기업에 대한 지분을 추가로 취득하거나 처분하는 현금은 연결 현금에서 재무활동을, 이건 현금표 기준서에 있는 거를 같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사업결합 기준서 다른 그 기준서 합쳐서 나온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또 작성에 관해서 옳지 않은 것 나왔습니다. 지배기업은 종속기업의 지배를 획득하는 시점부터 지배를 상실하기 전까지 수익과 비용을 연결제표 표현합니다. 맞죠? 지배기업은 비슷한 상황에서 발생한 거래와 그 밖 상황에 동일한 회계정책 작성한다. 이것도 맞고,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력을 상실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배기업이 추가로 취득하거나 처분하는 거래, 그러니까 주주간의 거래죠. 주주간의 거래는 자본거래를 본다. 또 맞고, 종속기업이 누적적 우선주를 발행하고 이를 비지배 지분인 소유하고 있는 경우 지배기업은 종속기업의 배당 결의 여부와 관계없이 해당 주식의 배당금을 조정한 후 종속기업 당기손익에 대한 자신의 그 지분 산정한다. 이것도 맞는 건데, 제가 요거는 이제 설명을 빠뜨렸는데, 우선주는 이제 우선주 성격에 맞게 회계 처리하는 거예요. 누적적 우선주는 그러니까 누적적 우선주는 우리 할 때 그 주지 않은 것도 고려해서 그 우선주를 이제 배당을 주지 않은 것도 다 포함해서 우리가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5번 지배기업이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를 상실하게 되면 종속기업과 관련하여 기타 포화손 인식한 모든 금액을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한다. 이거는 이제 회계기준서에 따라서 어떤 건 그 당기손익 가는 게 있고 어떤 건 이익잉여 가는 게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당기손익 혹은 이익잉여로 우리 기준서에 따라서 회계 처리하게 됩니다. 3번 보겠습니다. 지배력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배력. 지배력에 관련된 건 우리가 이제 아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힘이 있고 이익에 대한 변동과 이제 노출이 있고 그 다음에 연관이 있습니다. 이게 세 가지가 있고, 지배력을 갖기 위해서 피투자에 대한 힘, 피투자에 대한 관여로 인한 변동에 대한 노출, 권리, 그리고 투자자의 이익금액에 영향을 미치기 위하여 피투자에 대하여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능력을 모두 가져야 한다. 이거는 뭐 그대로 문장 갖고 온 겁니다. 이게 맞는 거고, 피투자의 활동과 관련한 의결권이나 그 밖의 의사결정권을 가지는 경우 투자자는 잠재적 의결권과 결합하여 그러한 권리가 자신에게 힘을 부여한지를 평가할 필요는 없다. 평가를 해야죠. 잠재적 의결권이 실질적으로 이제 행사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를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가할 필요가 없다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3번 투자자가 피투자에 대한 의결권 과반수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우리가 실질 지배력이기 때문에 지배력이 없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정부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실질적이지 않다면 힘을 가지지 않는다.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이게 과반수 미만을 보유하더라도 실질 지배력이 있으면 연결하는 거예요. 관련 활동을 지시하는 실질적인 능력을 가진 경우, 이게 실질 지배력을 말하는 겁니다. 실질 지배력이 있으면 가질 수 있다. 대리인 투자자가 위임된 의사결정 행사하는 경우 대리인을 연결하지 않고 본인이 하는 거죠. 의결권 과반수를 행사하더라도 피투자를 지배하는 것을 볼 수 없다. 대리인이잖아요. 대리인은 당연히 본인이 지배하는 겁니다. 위임된 권리죠. 위임된 권리. 4번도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문제. 옳지 않은 문제가 주로 나오네요. 종속기업에 대한 비지배 지분을 연결재무제표상 자본의 일부로 표시한 거는 실체 이론을 반영한 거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지배기업이면서 동시에 다른 기업의 종속기업인 비상장기업이 연결재무제표의 작성 의무가 면제되는 모든 조건을 충족하여 모든 조건을 충족했죠. 연결재무 작성한 경우 해당 지배기업은 별도 재무제표만을 작성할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종속기업의 취득 전에 지배기업과 해당 종속기업 사이에 발생한 거래는 연결재무제표 작성 시 제거한다. 이거는 이제 당연히 틀렸죠. 우리가 내부 거래를 제거하는 거는 지배력 획득 이후, 시점 이후부터의 내부 거래만 포함되는 겁니다. 4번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력을 상실한 경우 종속기업이 인식한 매도 가능 금융자산 평가손익 관련해서 연결재무제표상 과거에 인식한 기타 포괄소득이 있다면 해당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력을 상실한 날에 금융상품 기준서에 따라 재분류한다. 이건 제가 이제 문장을 좀 바꿨는데 이거는 예전에 이제 금융상품 기준서가 변경되기 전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손익으로 갈 수도 있고 잉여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서에 따라 재분류한다. 이걸로 당연히 맞는 거죠. 당연히 기준서에 따라 재분류해야 되니까. 지배력을 상실하는 종속기업에 대한 소유지분 거래는 자본 거래로 본다. 맞는 겁니다. 자본 거래로. 주주간은, 그러니까 우리 개념적으로 주주간 거래는 이거는 연결이 아니라 주주간 거래는 우리가 이제 자본 거래로 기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주주간 거래에서도 이제 손익 거래가 있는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주주간 거래를 얘기할 때는 자본 거래를 말합니다.
연결재무제표와 별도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거네요. 옳지 않은 것. 그래서 문장이 아까 그리고 지문이 지금 길게 나왔습니다. 당기 순손익과 기타 포괄 구성 요소는 지배기업의 소유주와 비지배 지분이 기술된다. 이거 맞죠? 그러나 비지배 지분이 마이너스 부의 잔액이 되는 경우, 이거는 뭐 앞에 나왔던 문장하고 좀 똑같네요. 틀린 문장이고, 그 다음에 기업이 비슷한 상황에서는 동일한 회계정책을 한다. 회계정책과 다른 한 경우는 수정해서 연결재무제표 작성한다. 맞고, 그 기준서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 동일한 보고기간 종료일에 작성된 지배기업 재무제표하고 종속기업 재무제표 사용하여 연결재무제표 작성한다. 근데 다를 경우는 3개월 이내에서만 하고 3개월 미만이면 인정할 수 있고, 실무적으로 적용할 수 없다면 우리가 이제 인정해준다는 것도 있고, 네, 보고기간 종료일이 있으면 우리 3개월 초과해서 안 된다. 이 말이 있네요. 그 다음에 지배력을 상실하지 않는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기업 소유주 지분은 자본거래 처리한다. 그 다음에 지배지분과 비지배지분 장부금의 종속기업에 대한 상대적 지분 변동을 반영하여 조정한다. 지배지분의 조정금액과 지급방안을 수치한 적, 이거는 기준서에 있는 문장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다 그대로 갖고 왔는데 좀 길게 나왔습니다. 길게. 이거는 뭐 쉬운 겁니다. 이거는 예전 거고, 우리 이제 IFRS는 실체 기준이기 때문에 지배와 비지배도 마이너스 다 같이 인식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